왜 뜨는데?
네, 안녕하세요.
결국 그 일, 이 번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생선머리님이 만들어주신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시합 때 컨디, 선수들 컨디션적인 부분이나 뭐 그런 부상 선수가 발생할 것을 대비해서 시즌 초에 이렇게 순번의 변화를 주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디서부터지?
예. 최민정, 김아랑, 그리고 이은별과 이도희 선수까지.
만든 도우미 토리코.
이어서 네덜란드 소개를 해드렸고요.
<coughs> 대규모 맵이고요.
드브리스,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돈 육칠만.
판 우리노 이어서 러시아, 망갈리치, 피칼로바, 보로들리나, 콘스탄티노바였고요.
엠모 금지, 스크립트 금지, too many 금지, 방송 반대, 셔, 올, 블럭 부수기 금지.
그리고 일본 네 선수까지 소개를 마쳤습니다. 사카이, 사이토, 키쿠치와 난리 선수까지.
자, 제작자 인식 어렵다 싶을 때 쓰세요. 일단 일 단계
여자 삼천 계주 준결승 이 조 김아랑 선수가 가장 먼저 출발했습니다.
천부 난이도 상,
김아랑에서 이제 최민정 이 번 주자죠.
지옥 난이도 상, 레인보우 난이도 중.
레이스를 마무리 짓는 해결사 최민정 선수가 두 번째 주자고요.
일단 쉬운 거부터 갈게요. 하얀 세상 난이도 중, 사, 사막의 비밀 난이도 하, 유리성 난이도 하.
현재는 러시아와 네덜란드가 일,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단 유리성부터 깨고 사막의 비밀을 깨겠습니다.
최민정이 옆에서 이은별 선수가
하가 이 정도라고?
예.
오랜만에 이은별 선수가 화면에서 보이네요.
하가?
예.
이거 버그 아니에요?
현재 대한민국은 삼 위고요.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버그인데.
바로 앞에 네덜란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무대에 있어서의 훈련을 좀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게 되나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선수들이 정말 네 시간 정도를 이 스케이트 훈련을 이제 오후에 하게 되는데요.
예.
뭐 새벽으로 오후로 다 하지만 오후에는 항상 모든 훈련이 끝나고 가장 마지막에 얼음판이 다 파이고 그리고 많이 지쳐있을 때
어.
와, 클리어.
그때 계주 경기를, 계주 연습을 합니다.
어.
거의 시합과 거의 비슷하게 그런 조건을 만들어 놓고 훈련을 하는데요.
역시 삼, 하는 쉬워.
그렇군요.
특히 여자 선수들은 남자 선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이런 무대 부분이나 터치 부분을 연습을 합니다.
콩콩이.
아, 예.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자, 주의상 깼으니 사막의 비밀 난이도 하.
최민정 선수가 다시 이은별 선수를 밀어주고 있고요. 현재는 네덜란드가 이 위, 러시아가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서로에 대한 믿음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그 말씀이 굉장히 좀 그 마음에 와닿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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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본인이 역전을 못했을 때는 다음 선수를 믿어야 한다는 점, 이렇게 순위를 바꿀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설마 잠깐만. 이 여기 안에 상자가 없네.
그렇죠. 실수가 사실 나오더라도 그거는 모두의 뭐 어떻게 보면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할 정도로
깼으니까 클리어.
예.
서로서로 믿고 타면 됩니다.
예. 대한민국이 이 위로 올라섰고요.
그만큼 호흡이 그렇죠. 가장 중요합니다.
예.
콩콩이.
좀 여유 있게 이 조에서는 속도 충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호, 콩콩이, 콩콩이. 아까도 있었나?
김아랑이 최민정을 밀어주고요. 현재 대한민국은 이 위입니다.
아무것도 아니구나. 우와.
앞에는 네덜란드가 있는데
어?
개인전이 모두 끝나고 이렇게 마지막에 계주 경기가 벌어지기 때문에 얼음판이 뭐 이곳저곳 다 파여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막의 비밀 끝났으니까 하얀 세상 난이도 중짜리만 할게요.
그렇겠죠.
선수들도 이제 하면서 더 웃기는데요.
예.
잘 흘려야 됩니다.
이은별이 바깥쪽으로 한번 추월을 시도했습니다만 여의치 않고 오히려 일본 선수들이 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가다 보면 바로 위험합니다.
예.
콩콩 힘듭니다, 여기는.
자, 노도희.
하얀 세상, 하얀 세상.
이제 열 바퀴를 남겨둡니다.
제작자.
그래서 김아랑.
원동. 뭐야, 또 이래. 강탈출 중.
마지막 주자들의 경쟁도 굉장히 치열한데
정령의 나무가.
화장실 불 꺼.
자, 이렇게 해주고요.
어떤 놈 변해가지고.
중, 중.
잡고 있고요. 최민정이 바깥쪽을 한번 바라봤습니다만
자, 이렇게.
자, 스퍼트를 한 번 더 노리네요.
잠시만요. 보류가 또 떴네요.
순위를 바꿀 수 있을지.
자, 끝까지 마지막에 남아있는 위험합니다.
아,
자, 이은별.
제가 지금 누워있거든요. 그래서 실력이 잘 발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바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인코스로 이은별.
사실 저희가 잘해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건너뛴 겁니다.
또 받아줬어요.
자, 정령의 나무는
둘러기.
이은별 잘 나가줬습니다.
쉽군요.
그렇죠.
자, 자, 요약해가지고
이은별 선수가 출전에서 자신의 역할을 잘했고요. 대한민국 일 위.
그냥
자, 이제부터는 한 번씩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속도 올려야 됩니다.
예, 그렇죠.
자, 김아랑.
상자리만 보여드려요. 상자리 깨면 그냥 다 깨버릴까?
좋아요.
조금 더 올려놓고 있습니다.
와, 가벼워 보입니다, 김아랑 선수.
그리고 세 바퀴.
자, 이제 마지막 밀어주면 됩니다. 최민정.
천국 난이도상 난 천국 갈 거니까.
최민정 이제 레이스를 마무리 짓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는 안전하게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예,
최민정 선수.
종이 울렸고 최민정의 마지막 바퀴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어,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이거 없었으면 전 죽을 뻔했어요.
마지막 코너를 돌아서 대한민국 일 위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중반에 이은별 선수가 또 추월을 잘해줬죠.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선수들은 지금 준결승전도 남아있는데 잘해줬습니다.
예.
결승전도 기대가 됩니다.
신석희 선수가 빠졌지만 이은별 선수가 좋은 모습, 또 추월에도 성공하는 모습을 이은별 선수가 보여주었고요.
어, 어, 아무것도 없네. 이런 쓰레기.
최민정 선수가 이 경기 일 위로 그대로 굳혀놓고 이제 결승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천국
서로서로 세게 밀어주는 우리 선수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노도희 선수가 또 추월을 잘해줬고요.
예,
자, 서로를 믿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이렇게 갈게요.
여기서 정말 확실히 나가줬죠, 이은별. 주영민 코치의 지금 작전 지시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예. 그리고 최민정이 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세 장밖에 없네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이 결승에 진출하게 됐고요.
이 세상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어, 일, 이, 삼 차 대회에서 대한민국은 모두 금메달을 따낸 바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사 차 대회 역시 금메달을 기대해 보겠고요. 대한민국 네덜란드가 결승에 올랐고 러시아와 일본이 떨어졌습니다. 파이널 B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마침내 그들이 깨어난다.
어, 따라단, 딴딴. 자, 여기는 스폰 포인트를 하라네요. 자, 근데 앞부분이 천 넘은 게 건너, 건너뛰도록 하죠. 전 천 넘은 게 건너를 아예 못합니다. 상자가 있는데 뭐 상자에 아무것도 없지. 일부러 한 건가?
이조에 최민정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마리안 생젤라의 최민정, 오드리 파누프와 셀마 포츠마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마리안 생젤레 선수 워낙 후반 스퍼트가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합니다.
지옥을 가긴 꼭 그렇지만 가자.
그래서 이 선수를 따라잡는 것이 또 좋은 기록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
예.
와, 힘들겠다.
잘 올라타고 있어야 되는
죽겠다, 이거. 아까도 죽었지만 사실은 용암이 더 잔인.
생젤레 끝에 이 두 선수의 결승 진출이 유력해 보이는 가운데 이제 오드리 파누프와 셀마 포츠마가 이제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튕겼다.
오드리 파누프 선수도 워낙 또 나가는 능력이 좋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도 신성, 최민정 선수가 잘 이제 보고 있어야 됩니다.
예. 셀마 포츠마 선수까지 소개를 마쳤고요. 준결승 이 조.
우선 빨리 하고요.
유리구슬, 유리구슬,
최민정.
최민정
유리구슬.
오른쪽 뒤쪽에서 레이스 시작을
유리구슬처럼
자,
했는데
보이지 마.
생젤레와 파누프 두 명의 캐나다 선수가 일, 이 위.
오, 살았다. 살았어.
호흡하면서 따라가다가 계속 붙이는 게 좋습니다.
홍매비상이었는데. 그러니깐, 그러니깐,
예. 다시 한번 추가 시도.
멈춰 좋아요, 최민정.
이 위로 올라서고 있는 최민정.
자, 앞에, 자, 앞에 보면서 하나씩 차근차근 되면 됩니다.
점프가 안 되네요. 여기서는
예.
역시,
생젤레가 레이스를 끌고 있고 최민정이 조금씩 조금씩 따라붙습니다.
자, 지금 여유 있게 붙이고 있는 최민정.
마지막 한 바퀴.
자, 마지막.
최민정 바깥쪽으로 한번 턴을 시도해봤습니다. 여의치 않고 이번엔 안쪽을 노려봅니다.
아, 클레어.
안쪽에서 나름 들이밀어봤는데 일단 정확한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생질레, 최민정 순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와, 유샹 젤리제.
중반에 뒤에 있었지만 또 다시 침착하게 해결을 하는 최민정 선수.
예. 결승 가서 잘 들이밀면 되니까요. 또 <laughs> 그리고 더 큰 무대에 갔을 때도 또 좋은 결과를 내면 되니까 큰 기록의 차이는 없.
네, 여기까지 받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